소리 어때요? 자, 오늘 할 게임 Who's at the Door 오랜만에 하는 공게임 이거요. 너무너무나도 무서워요. 제가 지금 공게임 면역이 사라져버려가지고 괜찮을지 잘 모르겠어요. 가보겠습니다. 나는 조현병 환자다. 흐릿한 환각과 환청이 이제는 일상이다. 하지만 요즘 그 환각이 점점 길어지고 있다. 이젠 약을 먹지 않으면 사라지지 않을 정도다. 현실과의 경계는 더 흐려졌고 나는 점점 그 안에 갇혀가는 기분이다. 아무 키나 누르래. 매일 기묘한 얼굴을 한 사람들이 약을 건넨다. 그들이 현실인지 환각인지 이제는 구분할 힘조차 없다. 그럼에도 인형 조각을 모으는 일만큼은 이상하게 마음을 가라앉힌다. 그 이유는 모르겠다. 다만 그것만이 남은 유일한 희망처럼 느껴질 뿐이다.
라부부 열심히 사더니 결국 이렇게 됐구나. 꼴 좋다 크크.
환각 중이야. 약 먹어.
차부비님 놀랄 때 타비비님 가슴 눌러주세요.
약 꿀꿀꿀꿀꿀. 휴. 왜 약 먹어? 왜 안? 나 환각 중이었는데?
많은 플레이를 봤지만 아무것도 안 하고 문만 열거나 약만 먹는 사람은 처음 봄.
이게 뭐야? 아씨 깜짝. 약 먹어, 약 먹어, 약 먹어. 어, 아, 아 소름 돋았어. 문 열어볼까? 약 먹을래? 약 먹어. 약 먹어, 약, 약 먹어, 약, 약 먹어, 약, 약 먹어, 약. 오! 뭐야?
야, 제대로 이해도 못했는데 깨네 크크.
타비야 이제 기억이 아쉽지 않니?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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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뭔데? 아, 이런 게 어딨어? 아,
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.
아, 이거 아니야. 아, 이거 뭐, 뭐, 그래서.